정이 많은 여자가 좋죠. 예, 정이 뭐 남자나 여자나 정이 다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예, 대봉 씨.
네, 정이, 정이요.
어, 대봉 씨 사모님은 정이 많죠.
없어요. 무서워요. <laughs>
저 가, 감독님, 요거 편집하지 마시고 그냥 내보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
알았습니까? 네, 알았습니다. 아, 저 유성호 선배님, 그 우리가 그 저 어, 제가 한번 신청곡을 한번 드리려고 했어요.
예. 예, 예, 예.
어, 눈물 젖은 두만강이라는 노래 참 정말 그 김종구 선생님이 불렀잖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, 이 노래가 이 목소리가 아주 거기에 젖으셨어.
아, 예, 예.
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우리 저 어이 저 우리 가, 가수분들 말이에요. 눈물 젖은 두만강 한번 우리 예측에 김종구 선생님 같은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우리 저 선배님하고 김종구 선배님하고 목소리가 아주 흡사하셔서 우리가 이 가수분들하고 같이 한번 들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?
아, 예.
네, 좋죠?
네,
예.
네.
좋습니다.
자, 그래요. 가요 백십년사 아이넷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향수라는 프로그램 있죠. 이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에서 한번 보여드립니다. 네, 유상호 씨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립니다. 눈물 젖은 두만강 음악 가겠습니다.
도망가 푸른 물에 노젓는 배사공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던 그 배는 어디로 가서 그리운 내 님이여, 그리운 내 님이여, 언제나 오려나.
오나. 강물도 달밤이면 목매어 우는데 내밀은 이 사람도 한숨을 지니 추억에 목매인 애달픈 하소. 그리운 내 님이여, 그리운 내 님이여, 언제나 오려나.
박수! 야, 예.